이차함수 표준형의 그래프에서 A, P, Q의 부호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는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얘기했죠. 여기에는 a와 그 다음에 p와 q라는 것이 아직 결정이 안 된 상태인데요. 이것에 따라서 이것의 부호를 각각 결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. 일단은 결정하는 방법이 A와 피큐가 서로 방법이 좀 다릅니다. A라는 것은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? A가 양수인 경우는요, 그래프의 개형은 아래로 볼록한 개형을 갖게 됩니다. 그 다음에 A가 음수인 경우는요, 위로 볼록한 그래프의 개형을 갖게 되는 거죠. 그래서 A는 양수인 경우에는 아래로 볼록, 그 다음에 음수인 경우에는 위로 볼록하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P와 Q는 동시에 가능한데요. 이 P, Q라는 것은 바로 꼭지점의 좌표를 의미를 하게 되죠. 그래서 꼭지점의 위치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. 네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. 꼭지점의 좌표. 자, 그 네 가지는 뭐냐면 어, P, Q가 제일 사분면에 있는 경우, 그 다음에 이 사분면에 있는 경우, 그 다음에 삼 사분면에 있는 경우, 사 사분면에 있는 경우. 자, 일 사분면에 있는 경우는 당연히 P와 Q가 모두 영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고요. 이 사분면이면 꼭지점이 왼쪽 위에 있는 거니까요. 어, 바로 P는 영보다 작고 Q는 영보다 크다. 자, 삼 사분면은 오른쪽 아래에 있게 되죠. 그러니까 P는 양수고 Q는 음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아, 어, 큰일 날 뻔했네요. 삼 사분면이면 왼쪽 아래죠. 그 P도 음수, 그 다음에 Q도 음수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사 사분면이 오른쪽 아래가 되겠죠. 그래서 P는 양수, Q는 음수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두 가지 A라는 것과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를 통해서 바로 A, P, Q의 부호를 결정하게 된다라는 것, 예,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유형 분석 문제입니다. 어, 다음 주어진 어, 그래프에서 즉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라는 표준형을 가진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자, 이 A는 바로 뭘 결정한다고 했냐면 위로 볼록하냐 아래로 볼록하냐죠. 그래서 아래로 볼록하면 양수, 그 다음에 위로 볼록하면 음수라고 얘기했는데요. 지금 주어진 그래프는 바로 요 밑부분에 해당이 되겠죠. 그래서 A의 부호는 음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꼭지점의 좌표를 생각을 해보면 바로 P, Q가 꼭지점의 좌표인데요. 이 꼭지점의 좌표가 현재 어디에 있냐면 바로 이 위치에 있습니다. 이것은 제사 사분면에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바로 이 꼭지점의 위치가 사 사분면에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각각의 P와 Q의 부호는요. P는 영보다 크고요. Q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것을 바로 보기에서 옳게 표현되어진 것을 찾아주시면 일단 A는 음수, A는 음수인 건 요거, 요거, 요거 일, 이, 삼 번이고요. 그 다음에 P는 양수 그랬어요. 요거, 요거 두 가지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물론 있지요. 그 다음에 Q는 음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Q가 음수인 것은 요것, 그 다음에 요것, 요 두 가지가 되겠죠. 그래서 옳게 표현되어진 것은 바로 일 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표준형의 그래프가 라고 얘기를 했죠. 자, 일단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이기 때문에 어, 맨 앞에 나와 있는 A는 영보다 커야겠고요. 그 다음에 P, Q가 바로 이 꼭지점이잖아요. P, Q. 자, 역시 이것이 사사분면에 있다는 얘기는 P는 오른쪽, 즉 영보다 크고요. 그 다음에 Q는 아래쪽, 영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되겠죠. 양수, 양수, 음수인 것을 골라주시면 바로 정답은 사 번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쌍둥이 문제입니다. 에이엑스 마이너스 피의 제곱 플러스 Q 역시 표준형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자, 에이피큐의 부호를 한번 결정을 해보죠. 자, A의 부호는 어떻게 되느냐? 위로 볼록한 상태이니까 음수라는 사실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가 바로 P, Q란 뜻인데요. 자, 꼭지점의 위치가 현재 제이, 사분면에 놓여 있기 때문에 P는 음수, 그 다음에 Q는 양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가지고 틀린 거, 옳지 않은 것을 찾아보란 뜻이 되겠죠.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? 자, 에이피의 부호는 어떠하냐? 에이피는 서로 음수, 음수로서 부호가 같죠? 그러니까 영보다 커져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옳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자, 두 번째, 에이큐의 부호는 어떠하냐 그랬어요. A는 음수이고요. 그 다음에 Q는 양수입니다. 그러니까 부호가 다르니까 영보다 작다가 돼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세 번째, 피큐의 부호는 어떠하냐 라고 그랬어요. 피큐의 부호도 서로 다릅니다. 그러니까 음수가 돼야 되겠죠. 네 번째, 에이피큐의 부호는 어떠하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A는 음수고 P도 음수고 Q는 양수죠. 그러니까 음수가 두 개예요. 그러면 이것은 역시 영보다 크다가 되겠고요. 다섯 번째, A 플러스 B의 P의 부호는 어떠하냐 그랬어요. A도 음수, P도 음수이기 때문에 음수와 음수를 더한 거죠. 그러니까 이것도 당연히 음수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자, 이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음, 일 번 맞고요. 이 번도 맞고 삼 번은 반대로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사 번 맞고요. 오 번도 반대로 되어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삼 번과 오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